충효사 구봉사 입구입니다. 주차하시고 천천히 걸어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곳 영취산은 고대 인도의 석가모니가 화엄경을 설법한 축산을 닮았다고 유래한 산입니다.
사찰 석기각의 앞에 용화전이 있습니다.
해동질 500난 기도성지입니다. 용화전은 미륵 부처님이 계신 곳입니다. 와, <laughs> 저기는 갓을 엄청 큰 걸 쓰셨네. 3층각입니다. 그지?
아, 새로 생겼네.
그러게 새로 조성했습니다.
좀 쉬다 가고 싶어요.
다리야. 일단 충효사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직 벚꽃이 완전히 지지는 않았습니다.
와, 아이고.
다리 풀렸어?
네.
<laughs> 하이리 <laughs> 힘들어? 힘들다. 당연히 힘들지?
그래, 오늘 왜 이렇게 다 가파르노?
광고 아니에요, 포토. 광고 아니에요, 가자.
<laughs> 야. 영축산은 산세가 기암괴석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주변의 화왕산, 관용산, 함박산과 함께 등산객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영차.
올라가자. 어휴.
올라가는 길에 돌탑을 사놨습니다. 뭐야, 재선충 나무주사입니다.
아, 이거.
소나무의 에이즈 아니야, 그지?
네.
저기 앞에 보이는 것이 충효사입니다. <laughs> 아들이 많이 힘들구나.
아, 힘들어.
아, 댕댕이가 있습니다. 댕댕이가 우리를 반갑게 맞이해 주네요.
반갑지가 않은 표정인데.
여기는 낭떠러지 밑에 부도탑을 조성했습니다.
벌써 힘들?
바로 하일이 좋아하는 댕댕이 아니야. 좀 쉬었다 가도록 할게요.
아, 다리 아파.
자, 아이고, 막 힘드네, 그제?
여기 물 없네.
벌써 100m 왔어요.
이제 다 왔어. 하이, 갈증나? 아빠도 갈증나. 갖고 놀다 봐라. 다 물때 되는 봤지, 봤지? 사람들 갖고 놀잖아.
네. 아주 귀여운 댕댕이.
아주 귀여운 <laughs> 댕댕이가 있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아이고. 아, 댕댕아. <laughs> 눈이 노랗다. 하일이 좋아하네, 하일이.
아물 때, 아물 때.
아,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안 물어.
저기는 보살이 돼서 아물 때. 니가 더 무섭겠다. 아, 귀엽다.
안녕.
동물농장에 출연했던 몽이입니다.
니가 자꾸 걔가 놀랜다, 이가. 아, 니가 그러니까 막 놀래갖고 안 온다, 이가.
니 멀리 가라.
야, 일로 와.
안 나가.
아, 여보, 같이 가자. 같이 가, 같이. 그치, 쫙 옆으로 다 누웠지, 그치?
내 자꾸 오빠가 저 때문에 걔 안 온다고
니가 그냥 걔가 놀랬다, 이가. 고함 질러 놓으니까.
안 자꾸 제 또.
우리한테 왔는데 니가 와 하니까 걔가 놀래갖고 이제 안, 옆에 안 오잖아. 완전 막, 계단 천국이네.
저 구봉산데 주러 가야 되나?
응?
어딘데요?
구봉산 뒤에 있지.
뒤에 있어요? 아무 가지 마, 그러면. 걔 안 오시고?
소원 비는 놀이 한번 들어가 보시죠. 아, 소원을 빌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시원한데?
아, 데디가 먼저 들어봐요.
아무데나
걔네는 누굴 수도 있는데.
아무데나 돌 들어봐요. 그 다음 당신 생년월일하고 그거 얘기해. 소원도 들어봐. 들어지네?
깡인데.
응, 나와줘. 아, 오빠 먼저 해.
처음 무게보다 무겁다 느껴지면 소원이 이루어졌는 거고.
처음보다 조금 무겁더라.
어,
똑같네.
조금 무거워, 조금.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응, 나와줘.
아주 조금.
들어봐, 먼저.
아니야.
니는 안 된다. 아니야, 니는 안 된다. 깨지면 큰일 난다.
뭐 깨지면 다 주워오면 되지.
우리 물러줘야 된대.
왜요?
나 해볼게.
아, 송 시원하지?
여기만 있으면 돼. <laughs>
괜찮아, 너무 괜찮아?
오, 조금 무거운 것 같다.
응, 나와줘, 나와줘.
아, 느낌이 무겁다니.
느낌상 그렇겠지. 됐다, 가자, 가자.
실제로.
아, 나도 왜 나는 안 해?
아, 니 해봐. 아, 니 해라. 뭐 해라.
시끄러워, 저기 하면 법전 조용히 해.
이거 진짜 시원하다.
나 이제 들어봐.
여기서.
무겁나?
무거워, 안 들려.
이게 이불 두 번 되면 안 들리는 거 아이가?
모르겠어요.
응, 세 번도 안.
가자.
니 뭐든 소원 빌었노?
어? 저요?
어. 아빠 세상가 가게 해주세요 빌었나?
아니야.
어. 새 엄마 만들어주세요 빌었어?
100점, 100점.
아빠 부처님 만들어주세요.
에이, 자식아, 물 다 빠지고로.
아니거든.
아야야야야. 아.
왜요?
와, <laughs> 귀엽다. <laughs> 이거 봐봐.
천도자.
아, 귀여워라.
천도자.
정도도 안
아, 이거 봐봐. 아이고, 아기 동자 종류가 진짜 많다. <laughs> 귀엽다.
이 사람이 제일 귀여운데요.
우이 뭔데?
이게 귀엽네요.
정도도
법당에는 스님이 천도제를 축원하고 계십니다. 천도제는 죽은 자를 극락으로 보내기 위한 불교 의식으로 가장 잘 알려진 것이 49제입니다. 2년 동안 10명의 맹부시왕으로부터 재판을 받는데 죽은 지 49일째 되는 날 지하의 왕으로 알려진 염라대왕의 심판을 받기 때문에 불교 신자가 아니더라도 49제만큼은 꼭 치루었습니다.
인사드려야지.
영가가 살아생전 지은 세 가지 업장과 10대 매왕의 성철을 바라며 죽은 자와 산자의 마지막 만남이 바로 천도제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와, 여보, 저 바위 봐봐요.
와, 멋지다.
와, 진짜 바위가 예쁘다. 여보, 이게 뭐지? 신기한 게 있는데 뭐지? 구슬 있잖아. 여의죠, 여의죠, 그지?
우와.
아, 여의도다. 용이 여의도를 물고 있는데.
인사드리자.
약사, 아니, 용한다 이거.
내 신발 밟지 마.
아, 바위가 굉장히 오래됐다. 이거 약사전입니다. 인사했어요?
네.
아, 여기 뭐 있는데요?
그 우물에, 우물. 그렇게 봐봐.
불.
여기는 약사불입니다. 아, 암벽을 기둥 삼아서 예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내가 컵인데?
이게 약수물 아니야.
한번 떠봐요.
약수물이다. 와, 한 잔 먹을까?
안 돼, 안 돼. 먹는 거 아니다.
와, 그죠. 약수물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용왕전입니다. 여기가.
이 사람은 누구예요?
그냥 동자지. 아기 동자지.
근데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주고 저 사람은 돈 왜 적게 들고 있어요?
그래도 만원짜리가 크다. 씨. 빨리 가자.
석가.
석간수랍니다. 바위에 있으면 나오는 석간수입니다. 자, 칠성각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차, 영차. 와, 진짜 완전 절벽이다.
와, 요가 멋지네.
바위 봐봐요, 봐봐요. 와, 이거 뭐지? 그죠?
바위 사이에 나무가 자라고.
응, 와.
아, 돈.
뒤에서 봐.
여기는 현판을 한글로 적어놨습니다.
잠깐만.
칠성각이라고요.
하나, 아니야, 가만 서 있어.
여기는 칠성여래입니다. 아우. 칠성여래가 이마에는 보석이 있고요. 양옆으로 보살님 계십니다. 그리고 그 왼손에는 그지 그 바퀴를 들고 있네.
여기는 벽화가 그 뭐더라? 아, 충이 파란색 염소가
불교의 상징물인 바퀴는 룬 또는 산스크리트어로 차크라라 합니다.
탱화는 칠성 그 탱화.
붓다의 가르침을 법의 바퀴인 법륜이라 하고 법을 전하는 것을 바퀴를
옆에는 존자대.
갈까요?
굴린다라고 표현합니다.
네.
아니, 가자.
가자. 요 서봐요, 이 뒤에.
뒤에서는 약간 등산하는 느낌이에요.
딱 서 있어, 뒤에. 아니, 뒷모습 봐.
좀 더 밀면 낭떠러지 떨으려 그러는 거 아이가?
아니다, 뒷모습 와서. 아니, 뒤로 보고 있으라고. 잠깐만요. 됐다. 하율이 니도 뒤로 보고 있어.
여기는 그 칠성각, 정각 뒤입니다. 와, 완전 절벽이 있네, 절벽.
눈이 너무 차가워.
와, 소나무 보이죠? 소나무가 엄청 화려하고 예쁩니다. 여기는, 아기 동자나 많은 불상들을 모아놨네요. 아이고, <laughs> 여기는 호랑이가 4마리가 있습니다. 야, 이제 좌측에도 산신령이 계시는데,
호랑이 5명인데요.
5명이야? 아, 그래, 그러니까 5명, 그지?
저기까지
5마리다, 그지? 호랑이는 산신령 가면 세트로 따라오는 거 아니야?
세트예요. 그냥
산신령이 호랑이를 부리고 있잖아.
그냥 1+1이.
사람들을 도와줘라. 사람들을 괴롭히는 나쁜 악당을 무찔러라. 이렇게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1+1이네. <laughs>
떨어지네.
아, 안 무서워.
너무 무서워.
내가 모자 떨어진다.
떨어져.
그 아빠 주로 뭔가.
못 간다.
아, 바위가 진짜 많다.
신발 떨어지네.
바위 속에는 부처님 마애상 하나가 있습니다.
허허. 충효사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충효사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와, 충효사는 여기 다육이를 많이 전시해 놨네요. 앉아. 앉아. 이름 뭐지, 이거? 장군이. 충효사 바로 옆에는 구봉사가 있습니다. 충효사 바로 옆에는 구봉사가 있습니다.
네, 전기불사 공적비입니다. 종이 아담하네요. 아, 이것도 예쁜데, 뭐.
응. 아니야, 일로, 일로.
구봉사 대웅전 앞에 장수대들이 있습니다.
일단 들고 와.
아, 이게 따라다니는 부처 얼굴입니다. <laughs> 오목격인데. <laughs> 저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제? 신기하지?
근데 밑에서는 안 보여요.
위에서만.
못생겼어.
인사드려야지, 드려야지. 대웅전 위에 용이 두 마리가 있습니다. 하루 신기해?
그냥 수영장인데요.
부처님이 따라쟁이다, 그제? 해바라기 부처님이야, 이게.
소원사에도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못 봐도. 저기.
여기는 그 약통을 들고 계셔서 약사 여래불입니다. 아, 여기는 또 계단을 전부 다 노란색으로 칠해놔서 좀 느낌이 좀 색다르네요.
중국 스타일로 해놔.
중국풍이야? <laughs> 여기가 저 보면은 약간 중국 그 오래된 고찰 소림사 같습니다.
응.
포대상이 거북용을 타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야.
왜 중국 사람이에요?
와, 이 뭐 바위가 굉장한다, 그지?
왜 조금, 그렇네.
자, 올라갈게요. 영자
많이 작네. 이상한 데는 들어가지 마라.
힘내라, 힘. 아, 이거 단풍나무는 좀 오래돼 보입니다. 여기는 산신 할매입니다. 아,
안 손 안 해도 돼.
잠가놔서 볼 수가 없습니다.
안 되나?
여기는 뭐 다 색다른데?
뭔데? 야, 하율이 나와.
산신 할머니가 가운데 계시고요.
나와, 나와, 이렇게 하율아.
양쪽으로 산신 할아버지가 계신 것 같아요.
그래, 하율이 나와.
특이하네.
여기는 산신 할매의 기운이 강한 것 같아.
좀 특이하네. 그런갑다. 가자.
아, 묘한 게 보이네요.
산세가 좋아서 뭐 기도 도량으로는 괜찮은 것 같네요.
12시가 되면은 문이 닫힙니다. 아마
와, 이거 뭐 무서워서 가겠네, 이러.
그래.
아, 얘들 이제 용이 이제 좀 특이하다, 그지? 용하고 봉하고 <laughs> 같이 있습니다. 조심하고, 그건
세기를 위해 팔을 벌리고. 아.
아니다.
구봉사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구봉사가 좋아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니, 아까 있었어.
아까 있었어요.
있었는데 도망갔어.
입 안에
여기 있던데.
그게
맛있겠어?
양념장 열어, 양념장.
해봐라. 자기 줄까?
아니, 양념장 여야지. 이게 양념장 있잖아.
한번 먹고.
애들 거 아이가?
양념장 여야 된다. 양념장 열어.
먹어보고 넣어야 되는 거 아니고.
그래, 넣어야지. 나가, 니 넣어.
먹어봐.
자.
그냥 먹어봐. 맛있어. 그냥 저 뭐좀 있다. 줄까?
놔봐.
아들 맛이 괜찮나?
섞어. 하율아, 섞어.
응? 괜찮아?
섞었는데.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김치요? 아, 네.
해 맛있나? 아,
수고하세요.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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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개성장 국수네, 그제?
참 괜찮았네.
아.